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에 궁창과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뉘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에 하늘의 궁창에 새가 날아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이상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이제 우리는 잘 알고 있는 그리고 창세기의 1장은 신앙생활 한 이상의 것으로 이상 우리가 읽었던 성경인데요. 1장 천지창조, 그래서 창세기는 11장까지 한 대목 나누고 그 다음에 아브라함의 사건이 일어나면 그때부터 또 나누는 구속의 사건이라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이제 뭐 간단하게 새벽 시간이니까 개괄적인 거, 그 다음에 조금 뭐 필요한 부분만 살짝 짚고 갈게요. 하나님은 시작하시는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1절에 보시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시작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 창조하시면 끝나잖아요. 끝났는데 2절에 보면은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그러면 3절에 빛이 있으라. 그러면 뭐야? 1절에 다 만들어 놓고 근데 또 2절에 혼돈했다. 3절에 빛이 있었다. 이제 다시 만들어. 이렇게 또 의문을 던질 수 있어요. 이렇게 던지는 교단이 침례교 교단. 예, 지금은 또 모르겠어요. 근데 전에는 그렇게 주장했고, 그 다음에 한국교회를 들썩들썩했던 이단들이 이거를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창조의 재창조의 또 재창조. 그러나 우리가 믿는 개혁주의, 그 다음에 우리 장로교는 이것은 단번에 창조하심입니다. 그래서 창조하셨다. 그리고 나서 어떤 상태였는가?
이러이러한 상태를 이렇게 하나님 만드셨다 그러면서 설명하는 구절이 2절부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결론부터 내신 거예요. 결론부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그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주시는 결론이 뭐예요? 너 예수 믿으면 어디 간다? 그래요. 우리는 이 결론을 믿고 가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믿어서 열심히 하면 천국 가고 열심히 못하면 지옥 가고 이게 아니라 우리는 예수 믿으면 어디예요? 천국. 예수 믿지 않으면 지옥. 이건 결론부터 우리는 내놓고 살아가는 인생이에요. 이것을 주관하시는, 시작하시는 그분께서 하나님이신 걸 믿으십시오. 그래서 빠라 엘로힘, 빠라쉬 엘로힘, 그러면서 엘로힘이라고 하는, 즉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엘로힘이신 하나님, 엘로힘. 그래서 힘이란 뜻은 복수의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 함께 천지를 창조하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엘로힘이라는 단어는 또 하나의 단어는 신들 이런 뜻이 있고 또 하나는 능력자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능력자로 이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믿으십시오. 두 번째, 개괄적인 거 얘기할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채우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 주님 뭐라 했어요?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뭐하리라? 채우리라. 이것을 하나님 보여주시고 계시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자, 둥그리 한번 켜줄래요? 예, 어떻게? 아이고야, 이거 뭐야? 자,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셋째, 그 하나님이 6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셨잖아요. 그죠? 네, 6일 동안 창조했는데 첫째 날 못 만들었어요? 두 번째 날, 세 번째 날 이제 헷갈려. 땅만 만드는 게 아니라 땅하고 물하고 나눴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넷째 날은 못 만들었어요? 이제 헷갈리기 시작하지. 내가 그랬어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채우시는 하나님. 그러면 자, 빛이 있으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빛을 채우려면 어떻게 해요? 뭐가 필요해요? 그렇죠. 뭐요? 어? 크게 뭐? 태양, 그 다음에 달, 별. 근데 성경에는 태양이란 말이 없어. 달이란 말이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 없다겠죠?
그냥 없다고 그래요. <laughs> 그때 당시에 태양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신이 최고의 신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볼 때는 큰 뭐예요? 광명. 그러니까 크게 빛을 내는 존재로 끝나는 거야. 하나. 태양도 아니야. 하나님 볼 때는. 그래서 하나님의 위대성과 전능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태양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무슨 단어? 그냥 빛을 내는데 조금 밝은 빛. 그 다음에 달은요, 작은 광명. 이것도 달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았어요. 왜? 그때 당시에 수메르인의 그 전통에 보면 최고의 신은 태양신. 그래서 근접하지를 못해요. 그러니까는 몇마든 태양을 여러분 눈으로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다고. 있어요? 없어요. 근데 달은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니까 달신을 가까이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달신을 가까이 해서 우리가 월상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게 달신을 믿었던 사람들이 나온 전통이었어요. 근데 그거를 모든 사람들이 월삭, 그 다음에 이제 초승달이 점점 채지면 무슨 달? 보름달. 그렇게 채워지는 축복을 기원했단 말이에요. 그것이 이제 성경으로 가져오면서 성경시대도 월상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안식일처럼. 그러니까는 하나님은요, 세상 것을 무시하지 않았어요. 세상 것을 인정하시면서 하나님이 가시는데, 그게 사실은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물을 순종하게 만든 거였어요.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세 개를 같이 해놨네. 자, 그러면 빛이 있으라 하니까 빛을 채워야 될 거 아니야. 빛나는 게 뭐예요? 큰 광명, 작은 광명, 그 다음에 별들을 채워놓는 거예요. 자, 그러면 물을 궁창이요? 물을 하늘이요? 그럼 여기다 뭘 채우겠어요? 하늘에 뭘 채우겠어요, 이제? 그렇죠. 새, 그 다음 뭐죠? 물고기. 물이니까. 근데 이게 또 다시 한번 나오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땅일 때는 뭘 채워요? 육축의 동물과 그 다음에 사람을 꽉 채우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천지창조의 하나님의 의도는 뭐냐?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 채우시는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 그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어떻게 해요? 나의 부족함을 채워주십시오. 그러니까 성경의 근거에서 기도하란 말이에요. 창세기 1장에 하나님 채워주셨잖아요.
종에게도 채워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전능의 시작의 하나님, 태초에 시작의 하나님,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채워주시는 하나님. 예. 근데 이 채워주심 속에서 여러분 보세요. 첫째 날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뭐였더라? 좋았더라. 두 번째 날 뭐 만들었어요? 궁창 만들었어요. 궁창 만들었어요. 근데 거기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뭐 혹자는 그 궁창은 마귀가 거하는 공중권세자분들이 거하는 곳이다 해서 기록되지 않았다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만은 저는 거기까지는 좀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날 이제 헷갈리기 시작했다. 그죠? <laughs> 하나님이 뭇을 10절 하나님이 뭇을 땅이라 부르시고 땅이라 부르시죠. 그죠? 바다를, 물을 뭐라고 불러? 바다를 불렀어요. 자, 그런데요, 여러분. 자, 이제 꺼줘봐요. 모든 날짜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두 번째 날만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말이 없어요. 그런데 또 하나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하는 그 말이 두 번씩 반복된 날이 있습니다. 언제일까요? 셋째 날. 자, 셋째 날 한번 볼게요. 자, 9절입니다. 9절이 이제 셋째 날이겠지. 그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에 모임으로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뭐라고 부르셨다? 땅이라 부르시고 물을 뭐라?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했으면 그 다음에 뭐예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라 해야 되는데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죠. 한번 좋았더라 나왔죠. 그 다음에 12절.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 보시기에 뭐야? 좋았더라. 셋째 날은 보시기에 좋았더라가 몇 번? 두 번. 두 번. 자, 그 다음에 셋째 날이 두 번이면 몇째 날이 두 번이겠어요? 찍어도 맞겠다. 그죠? 아까 채우시는 하나님이라 했잖아. 그러면 몇째 날이 두 번? 그렇죠. 여섯째 날도 두 번이 나옵니다. 자, 이게 그럼 뭐자는 거지? 이게 뭐냐면 마지막 날, 여러분 주인공은 언제 나와요? 가장 마지막에 나오죠. 마지막에 창조된 사람이 누구예요? 사람이. 창조된 것이 누구야? 뭐예요? 사람이죠. 사람이죠. 그러니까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하는 두 번씩 반복되는 그날을 자세히 보니까 인간을 위해서, 즉 인간이 살아가는데 가장 필요한 것들이 주어질 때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란 말을 두 번씩 썼어요.
이게 뭘까요? 그럼 하나님은 천지창조를 누구를 위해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렇죠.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만드셨습니다. 아멘. 믿으시면 아멘. 예, 하나님의 역사. 그런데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 우리는 아침이 되고 저녁, 아침 저녁으로 그렇게 말하지 저녁 아침으로 얘기하지 않는다겠죠. 그래서 그것은 시작과 끝을 얘기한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시간표라고 얘기했어요, 제가. 왜요? 사람은 아침이 되고 저녁이 돼요. 모든 게 그래요. 그래서 태어나는 아이들은 거의 다가 사람들이 웃어요. 정상적인 가정이라면. 그리고 정상적인 가정이라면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돼요? 울어요. 그러니까 아침이에요, 사람들은. 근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뭐가 돼요? 저녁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숫자, 그 다음에 히브리인들의 시간 개념은 어디서부터 시작한다고요? 저녁. 처음에는 힘들어, 어려워, 버거워. 그러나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떻게 돼요? 아침이 되는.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의 숫자 속에, 하나님의 시간 속에 있음을 믿으시길 바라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저녁은 시작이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 이건 뭐죠? 마지막이죠. 그렇죠? 자, 그런데 이 말이 없는 날짜가 있어요. 다 읽었는데 어디 있었어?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몇째 날, 이거 없는 날이 있다고요. 무슨 날일까요? 자, 안 읽었어 우리가 참고로. 자, 7절 아니 2장 1절부터 읽어봐요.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자, 일곱째 날에 뭐였다? 마쳤다. 그러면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일곱째 날이니라. 이 말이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있나 보십시오. 자, 봐요.
그가 하시던 일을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그 다음에 3절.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일곱째 날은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라고 하는 시작과 끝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날은 안식일이래요. 그러면 여러분, 이 안식일에 시작과 끝이 없는 이때에 하나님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요한복음에 아버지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다니다가 안식일을 범한다고 하니까 예수님 뭐라고 했냐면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뭐 하시니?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안식을 쉼으로 생각해요. 일 안 하는 걸로. 그렇죠? 그렇게 되게 만들어졌어요, 우리는 또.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까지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이게 하나님의 안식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 했단 말이에요. 그럼 형상이 뭐냐면 다른 거 필요 없어요. 형상이란 뜻이 뭐냐? 형상이란 뜻이 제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하나님 흉내내라고 만들어진 게 형상이에요. 흉내내는 거예요. 자, 여러분 도장이 있잖아요. 도장. 도장이요. 도장이 만약에 세광교회 이 도장이 있단 말이에요. 이 도장을 팍 찍었어요. 찍었다 딱 떼면 거기에 뭐라고 박혀야 돼요? 세광교회라고 하는 글자가 박혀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게 형상이에요. 형상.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도장이야. 그래서 어디든지 딱 박히면 딱 내가 바뀌었다가 떠나면 그 자리에 누가 남아야 돼요? 이연자 남아야 돼요? 남으면 안 돼. 누가 남아야 돼? 하나님이 남아야 돼요. 이렇게 되기를 주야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저는요, 우간다 가서 너무 감격스러운 게 또 하나가 뭐였냐면, 야, 내가 형상대로 살아가려고 그래도 몸부림하고 있구나. 제가 조금 자랑을 하자면 저는 진짜예요. 몰랐어요. 근데 이게 같이 있는데 통역하는 자매가 그렇게 예쁘고 발음을 또박또박하고 그냥 끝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주일날 예배 드리는데, 와, 참 발음 잘 들린다. 이게 좀 들린다. 그래도 좀 쉽게 잘 이렇게 통역을 잘한다. 그 아이들을 위해서 그렇게 한대요, 거기는. 그러더니 옆에 있는 선교사님이 제가 누군지 알아요? 그래서 꼼둥이가 그렇지 뭐 속으로 죄송해요. 근데 거기서 거기 내가 어떻게 알아? 그랬더니 사진을 똑 보여주는 거예요. 그랬더니 제가 1년 전에 자전거를 선물했던 아이야. 기억나요, 여러분? 난 그때도 뭐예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얘가 공부를 잘하는데 걸어오니까 2시간 정도, 1시간 반 정도 걸어오니까 얘를 위해서 자전거를 선물했습니다. 그래서 얘가요, 좋은 고등학교를 가가지고 공부를 잘 저렇게 통역을 잘합니다. 그래. 까마득하게 잊고 있었어요. 제가 그랬나요? 잊어버린 거예요. 저는 그러면서 속으로 생각했어요. 이게 하나님의 형상의 모습이지 않을까? 아, 내가 여러분 자랑을 하는 게 아니라 까마득하게 잊고 있었다니까요. 그더니 그분이 그 핸드폰을 딱 보여주는데, 사진을 보여주는데, 아, 가만히 보니까 저도 그 사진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말했더니 우리 그 같이 갔던 팀들이, 목사님, 저희 사모가 그래요. 그랬던 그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요. 여러분 기억나지요? 이게 자전거 선물하고 왔다고. 몰랐어요.
예, 여러분, 우리는 내 손에 떠나는 거는 누구예요? 내 거 아니요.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게 흉내내는 모습의 하나였더라고요. 근데 내가 뭐 해주고 뭐 해주고 뭐 해주면 그 내가 뭘 해줬다라는 그의 그 마음속에 뭐가 있냐면 섭섭함이 와. 자꾸 섭섭함이 와요. 왜? 해줬기 때문에 와야 되거든. 근데 떠나면 끝난 거예요. 끝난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형상의 모습입니다. 아멘이요. 저는요, 창세기 1장을 쭉 보면서 여러 가지가 있어요. 참 말할 수 없이 이게 굉장히 많은 내용인데, 무엇보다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요 완성시키시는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완성시키셔. 그래서 그대로 되니라. 근데 이 하나님의 완성 속에는 뭐가 있느냐면, 어제도 우리가 이제 우리 식구들이 이제 두 놈들은 안 들어오고 이제 일주일에 두 번씩 저녁에 카톡으로 만나가지고 그 영상으로 만나서 우리가 성경을 읽거든요. 기도하고. 근데 어제는 여호수아서 13장을 읽으면서 거기 쭉 읽어나가는데 하나님이 그런 말을 해요. 내가 얘들아, 너희들 눈앞에 보이는 데 있어서 내가 너희들을 그 앞에 있는 이방 족속을 내가 쫓아내 줄게. 예? 이방 족속을 쫓아내 줄게. 그러면서 뭐냐? 그러므로 너희들은, 그런데 너희들은 내 명령을 지켜라 그랬어요. 그러면 제가 어저께 말씀의 묵상의 결론을 그랬어요. 하나님의 일과 내 일을 하나님은 구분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대적을 내가 쫓아내 줄게. 그러면서 뭐라고 해야 되냐면, 우리 상식으로는 너희들은 총과 칼을 들어, 아니면 너희들이 열심히 싸우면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여호수아의 내용에서는 그게 아니더라고요. 하나님이 너희 눈, 너희 목전, 너희 눈앞에서 너희 목전에서 내가 쫓아내 줄 거야. 그러므로 너희들은 내가 말한 명령을 순종해라. 그게 뭐냐면 지파를 나누는데 제비를 뽑고 그 일에 순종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응답받기를 원하시면 아멘. 하나님의 일하심을 원하시면 아멘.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될 것인가? 하나님의 일에 월권하지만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끌어당기려고만 안 돼요. 하나님이 일하십시오. 하나님이 일하십시오. 계속적으로 하나님께 놓으시고, 그러면 하나님은 당신의 일을 당신이 하실 거예요. 그리고 나는 피조물로서, 하나님의 창조물로서 순종하고 나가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 그러면서 제가 어제 고백하기를, 내가 할 일이 뭡니까?
내가 할 일이 뭐예요? 그랬더니 빛이 있으라 하는 건 하나님의 일이에요. 그리고 그대로 되니라, 그건 내가 하는 일이에요. 쉽게 말하면 그 뭘까요? 딱 두 마디, 순종입니다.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가장 어렵고도 쉬운 게 뭐냐? 순종이에요. 네, 하나님 앞에는 다 순종한대요. 근데 여러분, 목사 앞에 순종하지 못하는 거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하는 거예요. 제가요, 수도 없이 저도 실수하는 게 많으니까 여러분에게 부담 주지 않으려고 노력 엄청 합니다. 그러나 제가 누누이 말했어요. 교회 안에서는 돈놀이 하면 안 돼요. 상품 팔면 안 돼요. 하나님이 하실 때까지 기다리세요. 아멘. 하나님이 하실 때 여러분 아무리 노력해도요, 하나님이 뒷문을 열어놔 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아멘이죠. 그리고 교인들을 상품으로 보면 큰일 납니다. 왜요? 하나님은 여러분 이 교인들을요, 당신의 생명으로 주고 사셨는데 함부로 건들지 마요. 우리 교우들을 함부로 돈으로 보지 말란 말이요. 상품으로 보지 말란 말이요. 응? 저와 여러분은 누구의 생명과 바꾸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바꾸신 분들을 함부로. 어? 저는 우리 교인들에게 참 어떤 분이 그래요. 보험하시는 분이 있어요. 생긴 보험 들어들라는 얘기를 안 해. 근데 하는 불렀어요. 당신을 내가 보니까 왜 보험 들었는 얘기를 안 하지? 그랬더니 목사님, 저는 교회에서는 안 합니다. 너무 예쁜 거예요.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요, 제가 이제 뭐 얘기 좀 해준 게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보세요, 하나님이 당신을 위해서 일하실 거예요. 아멘입니다. 근데 지금까지 지켜보면서 역시 하나님이 일하시고 계심을 저는 믿습니다. 예, 왜요? 사람은요, 제가 손에 떠난 것은 내 것이 아니라고 얘기하지만, 응? 보험 들어주는 순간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보험 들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내 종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더라고요. 물건을 사주는 순간 종 만들더라고요. 그러지 마요. 교회에서는 돈놀이 하면 안 되고 꿔주지도 마, 빌지도 마. 아시겠어요? 가끔 나한테 꿔달라는데 그 사람한테 내가 분명히 말합니다. 정신 나간 사람이요. 목사 돈 있어요 없어요? 조금 있어. 어저께 통장 보니까 120만 원 있더만 나한테. 그만큼 있으니까 그거 꿔달라고 하면 그것도 안 꿔줘. 왜? 공과금 내야 되나? <laughs> 그냥 없어요. 근데 돈 빌리지 마요. 그리고 돈 빌릴 것 같으면 뭐 이자놀이 절대 하지 마요. 교회 안에서는 그러면 안 됩니다. 순종하십시오. 왜요? 여러분은 영혼을 살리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래요. 돈 안 빌려도 안 죽어. 걱정하지 마.
여러분, 우리 주님은요, 분명히 당신의 생명을 걸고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저녁이 되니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몇째 날이라고 하는데 일곱째 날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하나님이 일하신단 말이에요, 지금도. 하나님 믿으시면 아멘. 기도하겠습니다.